정신 차려봐요.
숨 쉬고 있으면 그만해.
길바닥에 쓰러진 중년의 남성, 그 주위를 둘러싼 건장한 청년들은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손발을 맞춰 일사불란하게 움직입니다. 지난 7월 24일 오후 7시 20분쯤 서울 강남구에 위치한 한 족발집에서 모임을 하던 청년들. 한 손님의 다급한 요청에 나가보니 60대 남성이 현금 인출기 앞에 쓰러져 있었습니다. 혀는 말리고 의식은 희미해져가고 호흡과 맥박도 잡히지 않았습니다. 청년 일행 중 정용진 씨가 재빨리 자리를 잡고 심폐소생술을 시작합니다. 옆에 있던 이우성 씨는 말려 들어가는 혀를 붙잡으며 기도를 확보했고 동시에 경추를 보호하기 위해 목을 잡았습니다. 권두성 씨는 곧바로 119에 신고했고요. 그 사이 정희목 씨는 자동 심장 충격기를 찾아 직접 지하철역으로 달려갔습니다.
내가 갔다 올게.
그러고는 개찰구를 이렇게 훌쩍 뛰어넘어 장비를 찾아오죠. 이렇게 다들 분주히 움직이는 사이에 조한솔 씨는 끊임없이 호흡을 체크했습니다.
숨 쉬고 있으면 그만해.
정용진 씨도 끈질기게 심폐소생술을 이어갔죠.
제가 힘들다 느꼈을 때 이제 두성이 형이랑 한번 교체를 했어요. 제대로 되는 압박하려면은 2분 하기가 힘들거든요.
손을 바꿔 권두성 씨가 나선 지 1분쯤 더 지났을 무렵 드디어 신음소리가 터져나옵니다.
정신 차려봐요.
살았습니다. 얼마 뒤 119 구급대가 도착했고 남성은 곧바로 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근데요, 순식간에 각자 역할을 찾아내 척척 해낸 5명의 청년들의 모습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사실 이들은 중앙경찰학교 282기 동기로 경찰 임용 10주년을 기념하기 위해 이곳에 모였던 거라고 합니다. 서로를 너무나 잘 알고 있었던 이들은 응급상황에서도 당황하지 않고 각자의 역할에 충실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들 말고도 의인이 또 한 사람 있었는데요. 쓰러진 사람을 발견하고 청년들에게 곧장 달려온 손님입니다.
또 시민분이 굉장히 빨리 도움을 청했던 게 거의 옆 테이블에 앉아서 이제 식사를 하고 계셨던 분이거든요. 수영대회 얘기하고 그래서 CPR을 할 수 있겠다라고 판단을 하셔서 저희한테 바로 요청을.
다른 사람은 몰라도 이들은 해낼 수 있을 거라고 판단한 센스 있는 시민과 어벤져스 부럽지 않은 5명의 경찰들 덕분에 이 남성은 후유증 하나 없이 무사히 퇴원할 수 있었다고 하는데요. 이게 진짜 천운인 것 같습니다.
우리는 퇴근해도 결국은 경찰 공무원의 일원이구나, 그런 게 많이 조금 느껴지고 생각하게 된 계기 같아서 저희 스스로도 조금 뿌듯했죠.
경찰이어서 뿌듯했다는 이들은 꼭 당부하고 싶은 말이 있다고 합니다.
이제 코 아래 손 대서 호흡 확인했고, 이제 눈동자 열고 맥 한번 잡아서 처음에는 의식하고 호흡을 꼭 확인을 한번 해보셔야지, 안 그러면은 오히려 무리한 조치가 될 수도 있어가지고.
쓰러진 환자를 보면 무작정 심폐소생술을 할 게 아니라 의식과 호흡을 확인한 뒤 심정지 환자에게만 심폐소생술을 실시해야 한다는 말 꼭 기억하겠습니다. 구독하고 알림 설정해주시면 어벤져스 부럽지 않은 5명의 경찰처럼 우리 사는 세상을 보다 안전하게 만들어주는 작은 영웅들의 이야기를 계속 들려드릴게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